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서른 살 여자입니다. 학교 다닐 때 성적은 전교 등수에 들어가는 상위권이었지만 집안 환경이 어려웠던지라 원하던 대학교에 진학하는 걸 포기하고 전문대에 들어갔어요. 이 년 짧은 대학 생활하면서 아르바이트도 쉬어본 적이 없었습니다. 제 학비랑 생활비 전부 다 제가 벌어서 했고 졸업하자마자 한 달도 쉬어보지 못하고 곧바로 취직을 했어요. 제 입으로 이런 말 하기는 뭐하지만 제 또래의 그 누구와 비교해도 정말 그 누구보다 더 열심히 살아왔다고 스스로 자부할 수 있습니다. 아르바이트로 돈을 벌긴 했지만 회사에서 주는 월급과 알바비는 액수부터 차이가 나더라고요. 이미 저축하는 습관이 몸에 배어 있었다 보니 취직 삼 년 차가 되었을 때는 그럴듯한 목돈이 모여 있었습니다. 집안 형편이 어려웠지만 제가 생활비를 보태던가 할 필요는 없었습니다. 저희 부모님이 항상 저한테 미안한 마음을 가지고 계셨고 저한테서는 천 원 한 장도 도움받을 생각 없다고 딱 못을 박아 두셨거든요. 공부를 곧잘했던 저였다 보니 사 년제 진학 포기하고 전문대에 들어간 것도 가서도 학비며 생활비며 제 스스로 벌게 만들었던 게 내내 마음에 걸리셨다나 봐요. 아무튼 금전적으로 여유가 생기다 보니 저도 못다한 공부를 다시 해보고 싶은 생각도 있었어요. 삼 년 모은 돈에 일 년만 더 바짝 벌고 모아서 그걸 자본금으로 아르바이트랑 병행하면서 하면 못할 것도 없겠다 싶었습니다. 그러다 회사에서 친하게 지내던 선배가 그럴 바에 차라리 그 돈으로 투자를 하는 게 어떻냐고 제안을 하더라고요. 제가 회사에서 평판도 좋고 하니 사 년 더 공부해서 새 직장 찾아가는 것보다 경력을 이어가는 편이 더 나을 거라면서요. 여러모로 고민을 해봤는데 결국 선배의 제안에 따르기로 했습니다. 제가 사 년제를 졸업했다고 쳐도 지금보다 더 조건이 좋은 직장을 갖게 되리란 보장은 없었으니까요. 그 뒤로 그 직장 선배와 퇴근 후에 여기저기 강연 같은 걸 들으러 다니곤 했는데 그때 부동산에 관심이 생겨서 그쪽으로 열심히 공부했고 반년 뒤에는 아파트를 하나 매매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모아놓은 돈만 가지고는 모자라 대출을 받아야 했는데 처음에는 그런 큰 빚이 생긴다는 게 부담이 되긴 했지만 저축하고 돈 모으는 것만큼 자신 있는 게 또 없었다 보니 결국 큰 결심을 내렸고 스물여섯 살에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었습니다. 서울 외곽에 지은 지도 엄청 오래된 구축 아파트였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재개발호재도 터지고 하면서 운 좋게 큰 이득을 보게 되었습니다. 자신감이 생기니까 좀 더 공격적으로 투자를 해보고 싶은 욕심이 생기더라고요. 저랑 같이 투자를 시작했던 선배도 같은 아파트를 매매했었죠. 저는 당장 이 집을 팔아서 더 공격적으로 투자를 하겠다고 했는데 선배는 소 뒷걸음에 쥐 잡은 격 아니겠냐며 저를 말렸었죠. 그 조언을 듣지 않고 저는 곧바로 아파트를 팔아버렸고 그 뒤로는 소액일지라도 가치가 있는 투자라고 생각되면 잃어봐야 본전이다라는 생각으로 여기저기에 투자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큰 돈을 벌었지만 직장은 계속 다니고 있었고 돈 벌었다고 자만하지 않고 첫 월급 받고 펑펑 울었던 그때를 생각하며 여전히 월급의 대부분을 저축해서 모이는 족족이 재테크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어느 순간 제 통장에 오억이라는 큰 돈이 만들어져 있었습니다. 아쉬운 게 있다면 맨 처음 매매했던 아파트 그 집이 확인해보니 지금 시세가 육억이더라고요. 사실상 아무것도 안 하고 쥐고만 있던 선배랑 사 년 동안 죽을 똥 살똥 맘 졸려가며 돈 굴리던 저랑 비교하면 결과물은 똑같은 거나 마찬가지죠. 하지만 그동안의 경험이 다 피와 살이 되었을 테고 앞으로의 제 인생에 큰 밑거름이 될 거라고 생각하면 같은 오억이라고 해도 그 가치가 다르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 지루한 인생 이야기가 너무 길었네요. 사실 여기에 사연을 보내게 된 이유는 결혼까지 생각했던 남자친구 때문입니다. 남자친구는 저한테 투자를 제안했던 직장 선배의 소개로 처음 만나게 되었어요. 사 년제 대학을 졸업했고 대기업까지는 아니지만 알만한 사람은 다 아는 회사 다니고 있고요. 스물여섯에 시작한 연애였다 보니 결혼을 전제로 시작한 연애는 아니었습니다. 성격적인 부분이나 여러모로 맞는 게 많아서 계속 연애를 해오다 보니 어느덧 제 나이는 서른이 되었고 남자친구는 서른세 살이 되었지요. 만나온 기간이 길다 보니 결혼 이야기가 나와도 진작에 나왔어야 할 나이였는데 몇 달 전까지는 둘 사이에 그런 이야기를 주고받은 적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애초에 남자친구가 연애 초반 때부터 자기는 딱히 결혼 생각이 없다고 말을 했었거든요. 나이 한 사십쯤 돼서 그때 가서 결혼이 필요하겠다는 생각이 들면 그때 해도 늦지 않다는 식으로 입버릇처럼 말을 했어요. 남자는 혼자 벌어서 혼자 쓰면 월급 이백만 원만 벌어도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살 수 있는데 결혼하면 그게 안 된다는 걸 가장 큰 이유로 들었었어요. 남자친구가 그 말을 꺼냈던 당시에도 저 역시 결혼 생각이 없던 건 마찬가지였다 보니 그런 남자친구를 크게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저도 그때 당시에는 재테크 공부하면서 조금씩 투자한 내 돈이 불어나는 걸 보는 것만큼 재미있는 게 또 없었기도 했고요. 그러다 몇 달 전 결혼 생각이 없다고 노래를 부르던 남자친구가 뜬금없이 이제는 정착해서 살고 싶다며 결혼 이야기를 먼저 꺼내왔습니다. 아무래도 만나온 기간이 길었다 보니 둘 다 결혼을 전제로 하던 연애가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남자친구의 그 말 한마디가 나온 뒤부터는 자연스럽게 오가게 되었어요. 사람 생각이라는 게 언제든지 바뀔 수 있는 거라고 생각했으니까요. 남자친구도 살다 보니 생각이 바뀌었구나 싶었을 뿐이었습니다. 이러나 저러나 사 년 넘게 만나왔고 만나는 동안 크게 속썩이거나 했던 적도 없던 사람이니 결혼하게 되면 당연히 연애할 때랑 똑같이 무난하고 행복하게 잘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남자친구의 청혼을 받아들였습니다.
본격적으로 결혼 이야기가 오가던 와중에 남자친구네 집안 형편도 저희 집과 다를 것 없이 어려운 사정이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남자친구는 홀어머니 밑에서 여동생이랑 같이 살고 있었습니다. 아버지는 돌아가신 건 아니고 어릴 적에 연락이 두절돼서 여태껏 생사도 모르고 지내고 있다는 사실을 알려줬어요. 제가 학업을 포기하고 돈을 벌기 위해 전문대를 선택했을 때 남자친구는 어려운 형편에 빚을 지는 걸 감안해서라도 사 년제 대학을 진학해서 좋은 회사를 목표했던 거였죠. 누가 맞고 누가 틀리고를 운운하는 건 절대 아닙니다. 어쨌든 남자친구는 목표했던 대로 좋은 회사 들어가는데 성공했고 남부러울 것 없는 높은 연봉 받으며 혼자 잘 살고 있었으니까요. 제가 재테크로 큰 돈을 벌지 못했다면 당연히 사 년제 대학을 포기한 제 인생을 후회하고 있을지도 모르는 일이었을 거라 생각했고, 어려운 집안 형편에도 보란 듯이 잘 살고 있는 저희 두 사람이 결혼을 하면 분명히 더 잘 살 수 있겠구나, 막연하게 그렇게 생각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충격적인 사실을 하나 알게 되었습니다. 앞자리 숫자가 두 자리나 다를 정도로 차이나던 남자친구의 연봉이 사실은 실속이 하나도 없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말이죠. 연봉을 저한테 속였던 건 아니었어요. 까놓고 보니 모아놓은 돈이 거의 없다시피 한 상황이었거든요. 회사는 저를 만나기 전부터 다니고 있었고 연애도 사 년을 함께 해왔는데 그 긴 시간 동안 일 년에 천만 원도 저금을 안 했더라고요. 어쩌다 그 큰 돈을 연봉으로 받으면서 돈 한 푼 제대로 못 모았나 싶었는데 남자친구가 집안에 대들보 노릇을 하느라 그랬다는 사실을 알게 된 거예요. 학교 들어가면서 공부하는 동안 생긴 빚 갚는데 일부분, 그리고 새가족 생활비에 여동생 학비까지 전부 남자친구가 취직한 이래로 남자친구 주머니에서 나가고 있던 상황이었더라고요. 돈이 모일래야 모일 수 없는 상황이었죠. 지금 다시 생각해보면 남자친구가 결혼은 사십 넘어서 하고 싶다고 했던 말이 아무래도 이런 자기 처지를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기에 꺼냈던 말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 사실을 안 뒤로부터는 결혼이 현실이라는 말이 와닿기 시작했어요. 지금이야 시간을 돌릴 수만 있다면 이때 이 사실을 알게 되었을 때 시원하게 결혼 이야기도 없던 걸로 하고 그만 만나자고 했을 테지만 그때 당시에는 사 년 연애한 시간도 시간이고 모아놓은 돈이 없다고 해서 청혼 받아들인 지 한 달도 안 돼서 결혼을 미루자고 말을 꺼낼 자신도 없었지요. 그저 긍정적인 부분만 생각하는 거 말곤 말이에요. 더군다나 제가 여태껏 모아놓은 돈에 대해서는 남자친구한테 단 한 번도 말을 꺼낸 적이 없었다 보니 나보다 모아놓은 돈이 없다는 이유만 가지고 결혼을 미루자고 할 수도 없던 상황이기도 했네요. 그래도 긍정적인 방향으로 생각하다 보니 어떻게 잘만 해보면 이 결혼이 무조건 나쁘지 않겠다 하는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이러나 저러나 남자친구가 저보다 높은 연봉을 받고 있는 건 사실이었으니까요.
제 돈으로, 제 명의로 집 구해서 신혼살림 차리고 결혼식도 조촐하게 하고 허례허식 생략하고 신혼여행도 가까운 제주도나 일본 정도 다녀오면 결혼 비용도 많이 아낄 수 있겠다는 계산이었어요. 여의치 않으면 신혼여행은 또 안 가버리면 그만이었고요. 생활비는 제 월급으로 어떻게 해보고 남편 월급은 고스란히 저축해서 목돈이 되면 재테크를 하는 식으로 한다면 어쨌든 투자를 할 목돈은 지금보다 훨씬 빠르게 모일 테니 몇 년 뒤면 그 돈도 메꾸지 않겠나 하는 계산이었어요. 긍정적인 것만 생각하자는 건 저뿐만이 아니라 남자친구도 마찬가지였지요. 다만 현실적인 부분을 생각하는 게 아니고 계속 뜬구름 잡는 이야기만 하는 게 문제였어요. 요즘 출산율 때문에 나라가 망한다느니 어쩐다느니 하는 뉴스만 나오는데 아이는 한 셋쯤 낳아야지 나라에 이바지 할 수 있는 거 아니냐. 나는 딸만 셋이든 아들만 셋이든 상관없다고. 그냥 하늘이 보내준 천사라고 생각하고 사랑으로 키우자 하는 그런 뜬구름 잡는 이야기 말이죠. 안 그래도 하루하루 지나갈수록 아무리 긍정적인 부분만 보려고 노력하고 있었다고 하지만 이 결혼에 대한 확신이 점점 더 옅어져만 가는데 남자친구는 속도 없이 저런 뜬구름 잡는 소리나 하고 있으니 저도 그 말에는 신경질적으로 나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출산율 때문에 나라가 어렵다는 건 알겠는데 암만 나라에서 지원을 잘해준다고 해도 애들이 혼자 크는 건 아니지 않느냐고. 당장 모아놓은 돈도 없는데 집도 절도 없이 애들만 낳아서 뭐하냐고요. 지금 상황이면 결혼하고 나서도 맞벌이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인 상황인데 현실적으로 도움이 되는 생각 좀 했으면 좋겠다고 남자친구한테 타일러 말했어요. 제 말에 남자친구는 누가 그런 현실적인 거 생각 안 해본 줄 아냐며 반박을 하더라고요. 당연히 결혼하면 맞벌이 유지할 생각이라고. 그리고 애가 지 혼자 크는 거 아닌 거 누가 모르겠냐며 자기도 다 생각이 있어서 꺼낸 이야기라고 하더군요. 그 순간에는 저도 잠깐 반성했어요. 결혼 이야기 오가던 와중에 남자친구가 모아놓은 돈이 하나도 없다는 사실을 알고는 제가 모아놓은 돈이 얼마나 있는지 말을 안 해줬기도 했고, 남자친구는 모아놓은 돈이 부족한 와중에도 저랑 행복한 미래를 그리려고 노력 중인데 남자친구는 모르고 저만 알고 있는 사실을 가지고 혼자 전전긍긍했던 저였으니 말이에요. 그래서 남자친구한테 앞으로 계획이 어떻게 되는지 알고 싶다고 말해달라고 했어요. 그 계획에 따라서 저는 제 돈 오억의 존재를 사실대로 말해주고 더 현실적인 계획을 잘 세워서 앞으로 행복하게 잘 살아보자고 할 계획이었는데 결론부터 말하자면 남자친구의 장대한 그 계획 덕분에 결혼 뒤집어 엎어버리는 건 물론이고 평생 모르는 사람으로 지내자고 잔인하게 이별 선언하고 뒤돌아 나왔습니다. 남자친구는 집 문제부터 이야기를 꺼냈어요.
결혼하면 일단 지금 자기가 어머니랑 여동생과 같이 살고 있는 집에 신혼살림을 차리자고 하더군요. 일단 거기서 살면서 돈을 모으자고 하는 소리였죠. 남자친구네는 거실 딸린 방 두 개짜리 십칠 평 아파트에 방 두 개는 각각 어머님이랑 여동생이 쓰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남자친구는 거실에 침대 놓고 파티션 같은 걸로 가벽을 세워서 거실을 방처럼 쓰고 있었다고 합니다. 십칠 평 아파트 거실이 넓어봐야 얼마나 넓겠어요. 제 나름대로 부동산 공부를 열심히 했다 보니 아파트 구조에 대해서도 나름 빠삭한 편이었다 보니 안 봐도 그림이 다 그려지더라고요. 그래서 곧바로 따져 물었어요. 거실에 침대 하나랑 책상 하나 들어가 있는 게 고작 아니냐고. 애초에 십칠 평 아파트에 지금 셋이서 사는 것도 미어 터지지 않냐. 그런데 지금 그 집에 나까지 들어가서 살자는 거냐 한마디 했죠. 그러자 남자친구가 마치 제 입에서 그 말이 나오길 기다렸다는 듯이 곧바로 대답을 하더라고요. 그럼 집을 새로 알아보는 게 어떻겠냐고 하면서 지금 가족들하고 살고 있는 집이 어머니 명의로 되어 있는 전세인데 보증금을 빼면 일억 오천 정도 나온다고. 그러면 그 돈 합쳐서 육억 오천 정도 하는 집을 알아보면 어떻겠냐고 하는 겁니다. 그 정도 돈이면 위치 괜찮은 곳에 전세로 들어갈 수도 있고 아니면 서울 외곽의 구축 아파트 평수 넓은 아파트도 하나 구할 수 있지 않겠냐면서 말이에요. 방이 세 개짜리고 네 개짜리고 삼십 평 되고 사십 평 되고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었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구체적인 액수를 정해놓은 사실을 두고 안 좋은 촉이 오기 시작했습니다. 새로 구해보자는 그 집이 어머님 전세금을 빼면 제가 모아놓은 돈하고 딱 맞아 떨어지는 금액이었으니까요. 애초에 육억이면 육억, 칠억이면 칠억이라고 하지. 콕 집어서 육억 오천이라고 하는데 그 순간에는 제가 아니라 그 누구였을지라도 저랑 똑같이 의심부터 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속단은 하지 말자는 생각에 남자친구한테 떠보듯이 이야기를 꺼냈어요. 그런데 왜 자꾸 가족들하고 같이 살 생각만 하느냐 먼저 물어봤죠. 남자친구는 육아 때문에 그렇다고 대답을 하더군요. 아이 태어나면 어머니한테 아이를 봐달라고 할 것이고 그러면 맞벌이도 계속 할 수 있지 않겠냐며 무조건 어머니랑 같이 사는 게 이득이라고 저를 설득하려 들었습니다. 동생은 졸업하고 취직하면 독립해 나갈 건데 그때까지만 같이 살게 해주자고 했고요. 그래서 저도 당장 태어나지도 않을 아이를 가지고 그러지 말고 아니면 차라리 단칸방에 월세로 시작해보는 건 어떠냐고 물어봤죠. 어차피 거실에 가벽 세우고 신혼생활 할 생각이 있었으면 단칸방에서 시작하는 건 어떠냐 하고 물었는데 남자친구는 오억이나 있는데 왜 단칸방 이야기를 하냐고 대답을 하더니 자기도 아차 싶었는지 낭패다 하는 표정을 짓더군요. 알고 보니 남자친구는 제가 모아놓은 돈의 존재를 알고 있던 거였어요. 마흔 살 넘어서 결혼한다고 했던 말을 바꾸고 저한테 결혼 이야기를 넌지시 꺼냈던 것도 제가 돈이 있다는 걸 알고 나서 그랬던 거더라고요.
어떻게 알았냐고 물어보니 제 직장 선배한테 들었다고 해요. 그렇다고 해서 자기가 제 돈을 노리고 저랑 결혼하자고 말을 꺼낸 건 아니랍니다. 결혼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 때쯤 해서 자기가 모아놓은 돈이고 뭐고 아무것도 없고 집안에 대들보 노릇을 하고 있는 게 마음에 걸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랑도 잘 알고 자기랑도 친하던 제 직장 선배한테 고민을 털어놓은 적이 있었는데 그때 직장 선배가 제가 돈이 못해도 오억은 있을 거라는 사실을 알려줬다네요. 하지만 제 돈은 제 돈이고 가족들 뒷바라지는 포기할 수 없는 노릇이었으니 나름대로 머리를 썼던 거예요. 십칠 평 아파트에 가벽 세워서 신혼살림 차리자고 했을 때 그걸 좋다구나 하고 그러자고 할 사람이 없을 거잖아요. 거기에 당장 자기가 목돈을 마련할 방법이 없으니 어머니 전세금을 빼서라도 일억 오천이라는 큰 돈을 마련해오겠다고 그 돈 합쳐서 신혼집 구하고 그런 김에 어머니도 여동생도 같이 한 집에 살게 하면서 자기는 자기대로 집안 대들보 노릇을 이어가려고 꺼낸 개수작을 부리고 있었던 거예요. 이 다음은 안 봐도 뻔한 이야기지요. 모아놓은 돈 한 푼도 없이 결혼하는 것도 모자라 내 돈으로 큰 집 구해서 자기 가족들 뒷바라지 하면서 살 계획이나 꾸미고 있던 사람하고 더 길게 이야기할 필요가 뭐가 있겠어요? 나 없이도 집안 대들보 노릇 하면서 가족들 뒷바라지 잘 해줬는데 굳이 나까지 같이 그걸 해줄 필요는 없겠다고. 그냥 오늘부로 결혼 이야기도 없던 일로 하고 없던 일로 하는 김에 이제 서로 모르는 사람으로 지내자고 이별 선언까지 확실히 하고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오히려 그렇게 더럽게 끝이 나고 나니까 일말의 아쉬움도 들지 않았어요. 집으로 돌아오는 길 내내 전화기가 계속해서 울리길래 전화번호도 차단해버렸어요. 그랬더니 저녁이 돼서 직장 선배한테서 전화가 왔습니다. 대번에 남자친구 편을 들면서 말을 하더라고요. 처음부터 모아놓은 돈에 대해서 말을 안 해준 제 잘못이라고 하길래 그럼 선배라면 결혼하자는 사람이 모아놓은 돈이 한 푼도 없는 사실을 알게 되면 나한테 오억이 있으니까 걱정 말고 결혼하자고 말할 수 있냐고 물어봤죠. 선배는 제가 말한 질문에는 대답을 하지 않고 또다시 남자친구 편을 들어주더군요. 남자친구가 그래도 너보다 돈을 훨씬 더 잘 벌지 않냐고 월급 이야기를 꺼내길래 그 가족들한테 들어가는 돈은 얼만지나 알고 그러시냐고 따져 물었어요. 선배는 그런 저를 두고 사람이 왜 그렇게 이기적이냐, 인생 혼자 사는 거 아니다 하면서 그렇게 이것저것 따지다간 평생 결혼을 못할 거라고 하더라고요. 사 년이나 만나놓고 결혼을 이렇게 뒤집어버리면 남자친구가 뭐가 되냐며 자꾸 그쪽 편을 드는데 남자친구가 사 년 허비했으면 나도 똑같이 사 년 날려먹은 거라고. 남자친구 시간 따로, 내 시간 따로 다르게 흐는 거 아니라고 말하고 선배한테도 실망이라고 한마디 했네요. 어련히 때가 되면 내가 말했을 내 재산인데 마음대로 남자친구한테 알려준 게 선배 아니냐고요.
애초에 이 사단이 선배가 남자친구한테 내 돈이 얼마나 있는지 맘대로 말해줘서 생긴 일 아니겠냐고. 선배야말로 결혼 준비 시작했던 몇 달이나마 내 인생 낭비하게 만든 거 모르냐. 정말 사람 다시 봤다고. 앞으로 연락도 하지 말고 지내자고 딱 잘라 말하고 선배 전화번호도 차단해버렸네요. 남자친구야 내 돈으로 가족들 챙길 생각뿐이었으니 당연히 연을 끊어도 모자랄 게 없다고 생각하지만 선배의 경우에는 아직도 안타까운 마음이 들어요. 어쨌든 제가 돈을 이만큼 모을 수 있는데 가장 큰 영향을 끼치기도 한 사람이기도 하고 제가 가족처럼 믿었던 사람이었다 보니 제 돈이 얼마나 있는지 가족들 다음으로 맨 처음 말해줬던 사람이기도 하거든요. 저희 어머니는 제 인생에 더 이상 도움 안 될 사람들 이번 기회로 잘 끊어낸 거라고 하시긴 하는데 사실 아직도 마음이 조금 그렇긴 하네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